네. 아예 안 보여요, 밖에가. 계속 방송을 해주네. 아, 저 터미널 원 진짜 오랜만에 와가지고 헷갈리는구만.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
더 커, 더 커.
여보, 여기 국물 떡볶이 하나 팔까? 세 개 어때? 세 개.
안 그래?
이걸 안 찍었네. 라면이 겁나 맛있어.
찍고 있는 거야?
응. 벌써 인도품도 찾고 밥도 먹고 이제 탑승하러 가요. 아, 여기 있다. 근데 또 저쪽 가는 길에 있지 않을까?
있겠지?
간다. 도착했는데. 어, 맞겠지? 다 이쪽으로 가니까? 여러분, 저는 도착을 했고 생각보다 이미그레이션이 엄청 늦게 끝날 줄 알았는데 되게 빠르게 통과하고 그리고 짐도 빠르게 찾아가지고 이제 시내를 빠져나가려고 해요. 근데 여기 빠져나가는, 빠져나가는 방법을 찾아보니까 퍼블릭 택시랑 볼트, 그랩 이렇게 있는데 어, 퍼블릭 택시는 막 흥정해야 되고 이래서 좀 흥정하고 이런 거 잘 못, 못해가지고 저희는 미리 한국에서 그랩이랑 볼트를 그 다운을 받아가지고 저장을 다 해놨고 이제 그랩을 타러 가야 돼요. 와, 진짜 엄청 습하다, 갑자기. 엄청 습해요. 여기서 한 삼, 삼십 분 정도 가면은 될 것 같아요. 근데 계획을 하나도 안 짜고 온 여행이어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우와, 나 방콕 왔나 봐. 여러분, 여기 호텔 도착했는데 엄청, 어, 듣던 대로 엄청 핫하네요. 뭔가 이렇게 트렌디해. 딱 요즘 스타일에 맞는 그런 호텔이에요. 저기가 체크인 하는 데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직원분들이 모여 계신 곳이에요. 여기가 크라프트 카페인가 봐. 사람이 많으네.
어,
그러네.
오,
어.
엄청 크다. <laughs> 귀엽다.
Yes, <laughs> that upgrade to the premium room.
이거 봐.
아,
Yeah, as per the anniversary, will be the voucher
오.
네.
for the bar yard on the fortieth floor.
아니 이거 진짜 엄청 귀여우시네. 여러분 여기 방 진짜 이렇게 딱 들어오면은 여기가 화장실.
나 왔던 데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우와, 이거는 약간 무에타이 가운이네. 근데 되게 특이하게 이렇게 화장, 어, 짐을 언제 이렇게 다 갖다 주셨지? 이렇게 화장실 쪽에 이- 이게 있네. 엄청 넓어. 와, 좋다. 이렇게. 엄청 좋아. 욕조. 우와, 무슨 샤워룸이 이렇게 커? 미니바인데 여기 위쪽에 있는 것들만 풀이고 여기는 이제 돈 나가는 거. 그리고 커튼은 여기 버튼을 열면은 보인다고 하셨고, 이거는 뭐 수건을 이렇게 다 써도 되는 것인가? 우와. 오, 이렇게 보이는구나, view가. 좋다.
엄청 넓어.
오. 이거 주신 거를 먹어보려고요. 근데 이거 카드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설탕에 찍어 먹는 거네.
안 찍히는데? 맛있다.
응. 한국말로도 다 써있구나.
사과 라이치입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 사람도 맛.
꼬시래기. 호텔에서 여기 역 근처까지 셔틀은 있는데 이제
김수현이다.
여기에서부터 지금 시암파라, 시암 스퀘어?
시안 파라고.
아, 시암파라곤을 가거든요.
십이 분.
어?
십이 분.
십이 분을 걸어야 돼?
좀만 걸으면 되지.
택시를 탈 걸 그랬나? 밤에는 막 엄청 그 덥진 않다고 해가지고 긴팔을 입었는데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직까지는. 저기 요게 툭툭이야. 툭툭 많이 들어봤지?
이 traffic jam이 내가 본 것보단 좀 덜 심하다. 여긴 엄청 심한 건 아닌 것 같아. 와, 여기 예쁘다. 은커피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더우니까 계속 안에 들어오게 돼요. 이거 뭔가 궁금했어. 가윤이가
뭐하노? 숟가락 겨우 하나 더 달라고 해서 두 개 받아왔는데.
이건 이제 얼마야? 두 개에서 사천 바트면?
사백 바트.
아, 사천이 아니고?
팔천 원.
응? 만 이천 원?
팔천 원.
괜찮네. 아이스크림도 이렇게 큰데. 그럼 저 이거 린넨 긴팔 입은 거 후회 중이에요. 그냥 반팔 입고 나올걸. 아니, 호텔 안에는 추우니까 에어컨 때문에 그래서 밖에도 괜찮겠다 생각했는데 전혀 안 괜찮아. 여기 어딘지도 모르겠어. 그냥 보이는데 들어옴. 주일엔 페이가 된다. 두 개. 어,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거 고수 같은데?
맞아, 고수야.
아, 고수 나는 싫어하는데. 여보는 여기 팟타이 먹어본 적 있어?
아, 여기 건 못 먹어봤어. 여기 저기로 직접 가면은 되게 줄이 길어가지고 못 먹는데. 근데 여기는 그 왜 땅콩 소스는 한국, 한국은 뿌려주는데. 이건 어떻게 그냥 먹는 거야? 샐러드야?
응.
어?
아닌가? 근데 그러기에는 또 숙주가 있네?
아무튼 간에 여기 조드페어 야시장 도착. 나 좀 지친 듯. 나 좀 지친 듯.
첫날이어서 피곤하네.
유명한 랭셉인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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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랭셉?
뭐, 종류가 뭔데?
이거 하나.
아, can I have one?
그래서 얼음이야.
네? 얼마지?
로티.
연유. 꼬삼, 땡모반. 저는 노알콜. 짠! 상큼하네, 엄청.
이거 맛있다.
이것도 맛있어. 여러분, 이제 저는 자려고 합니다. 내일 급 타이 마사지를 예약해가지고 조식 먹고 수영장 갔다가 그리고 마사지 받고 get rea, get ready 촬영하고 나가는 게 목표입니다. 할 수 있겠지, 나. 안녕. 이제 조식 먹으러 가야지. 모닝커피. 아, 시리얼이랑 다. 아, 그러네. 맞네. 아, 여기?
여기 여기 우유 뜯어봐.
우와.
있었어.
예쁘다.
이거 엄청 그 코스, 코스트코 그 냉, 냉동고 그거 같지.
샐러드 먹어야지. 오늘 날씨 짱 좋다. 우와. 오, 화질 미쳤다. 지오라. 아, 아니, 난 스트롱으로 할 거야. 난 어깨랑 장단지. 뜯어봐. 와, 여기 진짜 엄청 좋다, 여기는. 여기가 호텔. 와, 라탄 가방 하나 살까? 이거 손잡이 된 거? 어때? 어, 빌라 마켓. 엄청. 그니까. 와, 다 이렇게.
우와, 이건 감자인가? 아, potato 맞네. 감자다, 감자. 감자가 되게 깨끗하다. 헐, 귀여워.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이렇게 되게 이렇게 와인잔에 나오네. 맛있네. 밑에 이렇게 섞어 먹는 거지 않을까? 저어서? 음. 와, 사람 짱 많아. 시암. 사람 짱 많은. 쇼핑하다가 이제 여기서 밥을 먹으려고. 한국살 같이 생겼네? 어, 매워. 소지 같은 거 안 줘?
따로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걸 왜?
어, 루프탑바에서 빠져나오니까 아주 선선하니 좋네. 이제 오늘 일정은 끝이에요. 아, 오늘 뭔가 이렇게 많이, 많이 걸은 느낌. 여기는 이렇게 스프링클러가 계속 나와가지고 잘 다녀야 돼. 안 그러면은 물폭탄 맞을 수 있어. 저쪽은 못 가요. 근데 여기 방콕 진짜 너무 좋다. 밖에 나갔을 때는 되게 막 복작복작하고 여기 딱 들어오면은 이렇게 숲속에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 극과 극이 이렇게 대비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나는 그 센 걸로 하면 안 되겠다. 여보는 괜찮아?
응.
신기하다. 괜찮다. 확실해?
귀엽다. 뭐야. 여기 이렇게 마스크를 써야지 입장이 되나 봐요, 여기는. 그래서 마스크를 주셔가지고 마스크를 끼고 기다리고 있어요. 바람이 엄청 불어요. 선풍기 있어가지고. 이거 많이 샀던데, 어때? 이거 진짜 엄청 꼭 와보시길 바래요.
Go two piece, okay. And number two, Thai Degna one piece.
지금은 화장을 하고 여기 수영하러 잠깐 내려왔어.
케첩은 없네?
그러게.
달라고 할까?
케찹? 달라고 해. 근데 여기서 생선 막 이런 거 잘 먹어야 된다는데.
아, 더워서?
와, 진짜 더워. 수영장에서도 밖에 있고 여기에도 밖에 있어가지고 엄청 덥네. 이제 강아지. 강아지들이 지- 오늘은 좀 많네. 아. 호텔을 옮겼는데 어, 어. 차봐, 오빠. 주말에 장난 아니네. 도 아닌데 로손 편의점이 있네. 내가 좋아하는 빵이 있을까? 어, 태국화 되어 있는 로손 편의점이네. 그 광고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떠요. 오십육 바트. 이렇게 하면은 결제가 됐다. 하면은 어, 여기서 카드가 나왔어. 두 개 나왔다. 오! 플랫폼 일 번. 여기다. 근데 이게 큐알이 다 되니까 엄청 편하다.
컨셉이라는 게?
어, 맞아. 레벨 엠 팔이. 이렇게 돼 있어. 밑에 지하는 먹을 거 있고.
하나 더 써야겠어. 이거 샀는데 맛있을까? 이거 여보. 음! 맛있어. 근데 이거 통이 되게 좋다. 맛있어. 결국 편의점에서 컵라면을 사서 먹었는데 여기는 야채가 살아있네. 조그만 컵라면인데. 여러분, 저는 지금 오늘 마사지 어제 예약해놓은 거 받고 지금 짜뚜짝 시장 가고 있어요. 맛있을까? 여기 세븐 이쁘다. 어, 뭐야, 이 층까지 있었어. 이 층에서 먹을 수 있었던 거네, 어제 라면을. 발목 꺾일 뻔했어. 원래 택시 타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걸어가도 될 수 있는 거리기는 한데 너무 더워가지고 택시 타려고 했는데 택시가 안 잡히고 일단 룸서비스 그 피자를 먹고 싶은데 피자가 다른 거는 다 이십사 시간인데 피자는 열두 시까지만 주문을 받아가지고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가 traffic jam이 엄청 심하고 진짜 한 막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길을 막 십 분 이렇게 돌아가니까 너무 오래 걸려. 피자를 만들어 놓은 건가? 다 식었네, 피자가. 피자랑 파스타가 룸서비스인데 엄청, 엄청 싸요. 하나당 이백구십 바트. 저거는 뭔가 한 백오십 바트는 하지 않을까? 땡모반은? 우리 기다리다가 녹은 거지.
저 일어나자마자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재밌네. 이제 체력을 다 쓴 것 같아요. 이제 딱 오늘 집에 가는 날인데 이제 집에서 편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까마귀가 되게 많아요, 여기는. 비둘기도 많고.
수영장을 가려고 나왔어요. 어제는 밤에 가봤는데 낮이 더 예쁠 것 같아가지고 사진을 아껴뒀거든요. 비행기 시간까지 많이 남아가지고 저기 시암 파라곤에 잠깐 뭘 사러 가려고요. 제가 엄청 귀여운 코끼리 인형을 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사러 갔다가 그래도 시간이 많이 남거든요. 여기는 그랩을 불렀는데 여기 이렇게 가까운 거리 오는데도 육 분이나 걸려요. 그 이거 육 분보다 더 걸리거든요. 트래픽 잼이 엄청 심해. 사장님 버리자. 키링으로는 없네. 엄청 많아. 아, 귀엽다, 이 테디도. 오히려 이 테디가 더 귀여운 것 같기도. 그치, 오빠? 이게 더 귀여운 것 같기도. 이게 한국에서도 구하기 어렵더라고요. 살려고 하니까. 핵 귀엽네. 여기는 요런, 여기는 항상 지나다닐 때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냥 와봤는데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푸팟퐁 커리가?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맛있다. 중이. 맛있다. 진짜 리얼 되네. 근데 시장보다 백화, 백화점이어서 더 비싸요.
이건 택시일 뻔.
이거 먹어봐야지. 이거 좀 더 두껍다.
키링 진짜 잘 산 것 같아. 구백구십 바트라고 되어 있는데 십오 퍼센트를 할인 행사를 하고 있었는지 할인돼가지고 더 저렴하게 구매했어. 이게 딱 작고 딱 귀여운 것 같아. 어때? 근데 이게 훨씬 고급진 맛이다. 코코넛도 통으로 들어가 있고. 와, 공항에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처음 보네. 신기한 조합이야. 순두부랑 이렇게 같이 팔아, 뭔가. 와, 이거 맛있다, 치킨.
흔들려가지고.
이거 외국인들이 먹어도 맛있다고 느끼겠다. 뭔가 순두부랑 결합이 됐네. 김치찌개랑.
뭐랑?
김치찌개랑.
김치찌개 안 뜯겨.
저희 치킨 잘한다.
됐다.